안녕하세요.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 지적도 모습인데요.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당진 근교에 저렴하게 나온 35평 주택과 뒷배경을 임야 264평과 대지 포함하여 451평으로 주택과 임야를 잘 활용한다고 하면 전형적인 전생활이 가능한 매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주택의 전체적인 현황은 소재지는 당진시 고대면에 있고 면적은 건평이 주택 35평, 주차장 7.4평입니다. 토지는 임야 포함해서 451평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의 구성은 방이 2개이고 아주 넓은 거실 주방이고 화장실 2개, 옆에 창고 1.2평짜리가 있습니다. 이 건물의 구조는 경량 철골조로 2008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고 대와 임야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의 입지는 당진 시내 6.5km로 비교적 근거리에 있고 면 소재지도 6.5km 반경, 당진 IC가 12km, 바닷가가 14km에 있어 바닷가 가기도 용이합니다. 이 주택의 특징은 동향이고 뒷배경 임야를 포함한다고 해서 좀 더 활용도가 높겠습니다. 2차선에서 120m 거리에 있고 넓은 진입로가 7m입니다. 이 주택의 최대 장점은 뒷산 배경으로 하는 임야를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앞의 전경이 되겠고요. 주차장 7.5평, 올라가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집의 전경이 보이고 주택의 전면이 되겠습니다. 전면에 데크가 있고 난간대 설치하여 오염을 방지하고 내부에 화목 난로를 피우는데 화목이 되겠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길은 임야로 올라가는 길이 되겠고 그 옆에는 약간의 텃밭이 있습니다. 뒤편에 임야도 포함되고 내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면 신발장이 보이고 널찍하니 신발장도 꽤 큽니다. 방 안으로 가보면 넓은 거실, 이 집의 장점이기도 하고 아주 넓어서 좋습니다. 전면에 거실이 되겠고요. 뒷면에 주방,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방도 꽤 넓습니다. 거실, 화장실, 요것은 수리하여 깨끗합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보일러실도 겸용입니다. 심야 보일러와 기름보일러 겸용. 그 옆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넓습니다. 안방 안에는 화장실이 있고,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끝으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